핫캐릭터 어워즈에서 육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눈부신 기록을 세운 배우 변우석이 연말 투표에서도 정상을 지킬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글로벌 팬덤 플랫폼 듀픽, 듀피아이씨케이은 연말을 맞아 새로운 투표를 선보이며 케이팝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그 중에서도 올해 최고의 배우를 선정하는 이천이십사 글로벌 핫캐릭터 어워즈 투표가 오는 육 일 정오에 오픈될 예정이다. 이 투표에서는 변우석을 비롯해 김수현, 도경수, 송강, 이승기 등 상위권을 차지하기 위해 선의의 경쟁을 펼쳤던 배우들이 후보로 올라 역대급 치열한 접전이 예상된다. 또한 김선호, 김세정, 안효섭, 이준호, 이지은, 이민호 등 드라마, 영화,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올해를 빛낸 대세 배우들이 후보에 이름을 올렸다. 본선 투표는 오는 육 일부터 십칠 일까지 진행되며 총 서른네 명의 후보가 A조와 B조로 나뉘어 토너먼트 형태로 진행된다. 각 조에서 탑 삼에 오른 총 여섯 명의 배우가 결선 투표에 진출하게 된다. 결선 투표는 십팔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진행되며 최종 일 위를 차지한 배우에게는 국내 패키지 다섯 개 광고, 롯데월드몰 아트캔버스, 롯데월드 샹들리에, 시티 빌딩, 씨엠보드, 홍대 공항철도와 배우의 이름으로 백만 원 기부가 진행된다. 특히 이번 우승 보상은 배우들을 후보로 하는 연말 투표 중 최대 리워드로 유픽 공식 애플리케이션 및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지됨과 동시에 팬들의 많은 관심이 쏟아지며 투표를 향한 열기가 벌써부터 뜨겁다. 한편 현재 유픽에서는 이천이십사 올해의 픽 투표를 진행 중이며 또 다른 연말 투표 중 하나인 이천이십사 베스트 포지션 어워즈 투표도 곧 공개될 예정이다. 변우석이 이번 연말 투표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며 칠 연속 일 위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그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다. 핫캐릭터 어워즈에서 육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팬덤의 역사를 다시 쓴 배우 변우석. 그의 눈부신 여정은 단순히 팬들의 사랑을 받은 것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케이팝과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크다. 이제 변우석이 연말 투표에서도 정상을 지킬 수 있을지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다. 변우석은 핫캐릭터 어워즈에서 무려 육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에 올랐다. 이는 단순히 인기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대기록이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 뛰어난 연기력, 그리고 작품에서 보여준 독창적인 캐릭터 해석으로 팬덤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가 주연으로 출연한 드라마와 영화들은 항상 높은 시청률과 흥행 기록을 세우며 변우석이라는 이름 자체가 흥행 보증 수표라는 이미지를 만들어냈다. 글로벌 팬덤 플랫폼 주픽, 유피아이씨케이, 이 연말을 맞아 진행하는 이번 투표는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다. 이는 팬덤의 결속력과 열정을 측정할 수 있는 무대이며 배우의 글로벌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장이다. 특히 이번 이천이십사 글로벌 핫캐릭터 어워즈 투표는 역대급 후보 라인업으로 뜨거운 열기를 더하고 있다. 변우석을 포함해 김수현, 도경수, 송강, 이승기 등 연기력과 스타성을 겸비한 배우들이 후보로 올라와 선의의 경쟁을 펼친다. 이외에도 김선호, 김세정, 안효섭, 이준호, 이지은, 이민호 등 올해 다양한 분야에서 주목받은 배우들이 대거 합류해 팬들에게 선택의 폭을 넓혔다. 이번 투표는 오는 육 일부터 십칠 일까지 본선이 진행되며 서른네 명의 후보가 A조와 B조로 나뉘어 토너먼트 형태로 경합을 벌인다. 각 조의 탑 삼에 오른 총 여섯 명의 배우만이 결선 투표에 진출하게 되며 이들은 오는 십팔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최종 승자를 가리는 결선 무대에 오른다. 결선에서 최종 일 위를 차지한 배우는 국내 패키지 광고 다섯 개, 롯데월드몰 아트캔버스, 롯데월드 샹들리에, 시티 빌딩, 씨엠보드, 홍대 공항철도 라는 대규모 보상을 받게 된다. 또한 배우의 이름으로 백만 원이 기부되는 선행까지 더해지며 그 의미를 더하고 있다. 현재 팬덤 내에서는 변우석이 연말 투표에서도 일 위를 차지할 가능성에 대해 다양한 분석이 나오고 있다. 그의 팬덤은 이미 강력한 조직력을 자랑하며 글로벌 팬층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 그가 주연을 맡은 작품들이 해외에서도 넷플릭스 및 오티티 플랫폼을 통해 인기를 끌면서 그의 이름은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이번 투표는 만만치 않은 도전이다. 다른 후보들 역시 막강한 팬덤과 연기 경력을 자랑하고 있으며 특히 김수현과 도경수는 변우석의 강력한 라이벌로 평가받고 있다. 이들의 팬덤 또한 글로벌 플랫폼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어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번 연말 투표는 단순히 순위를 매기는 것이 아니다. 이는 팬과 배우 간의 강력한 유대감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다. 팬들이 직접 참여하여 배우의 가치를 증명하고 배우는 팬들의 사랑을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특히 변우석의 팬덤은 이러한 투표를 통해 그가 왜 핫캐릭터 어워즈에서 육 연속 일 위를 차지했는지 그리고 그가 왜 계속해서 정상을 지킬 수 있는지를 증명하려 하고 있다. 연말 투표는 단순한 결과 이상을 의미한다. 이는 배우 변우석이 얼마나 대중과 가까이 있는지, 그리고 그의 팬덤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될 것이다. 변우석이 이번에도 일 위를 차지하며 칠 연속 일 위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스타가 그의 자리를 차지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변우석과 그의 팬덤은 이번 투표에서 다시 한번 레전드라는 단어를 증명할 준비를 마쳤다.